자, 원래는 원단색과 가장 유사한 색의 예, 실을 쓰는 게 맞겠죠. 제가 만약에 실을 똑같은 색을 해버리면 여러분 잘 안 보일까봐 저는 약간 차이 나는 색을 쓰겠습니다. 일단 카라 두 장, 어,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는 그 카라 안 카라가 큰 의미는 없습니다. 두 개 다 심지를 해놨기 때문에 어느 쪽이든 이래 놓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재봉을 해 오시겠습니다. 밀리지 않게끔 하는 게 관건이겠죠. 이렇게 재봉이 됐습니다. 자, 이제 음, 요렇게 드셔서 한 장만 한 장만 요 라인을 따라서 다시 한번 재봉을 해줄 겁니다. 고정해 놓으시고요. 약간 땀을 넓게 하시고 실은 조금만 쪼아주세요. 왜? 이게 재봉을 하다 보면 약간의 늘어남이 생길 수 있죠. 어, 늘어나지 않게끔 오히려 조금 이렇게 수축이 된다 할 정도로 실을 약간만 쪼아 주겠습니다. 만약에 자기가 살을 했다 하면은 이제 그거보다 한 단계 더 쪼아주기. 장력을 조금만 쪼아주셔 미싱이 지나간 자리가 늘어나지 않게끔. 똑같은 위치.
한 장만 재봉한댔습니다. 한 장만. 그러면 두 장이 같이 돼 있는 거는 옷의 제일 바깥쪽이라 하는 부분은 두 장이 함께 되어 있고, 한 줄만 하는 거는 이렇게 여기는 안 돼 있고 여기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시접을 자르겠습니다. 시접을, 음, 시접을 자를 때 그, 그러는 방법 있죠. 이렇게 얇게 자르는 거. 얇게 하는 경우에는 재봉을 해놓고 나중에 세탁을 몇 번 하고 나면 터지는 경우가 또 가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얇게 자르는 건 하지 마시고요. 둘 중에 하나만 얇게 자르고 싶으면 둘 중에 하나는 얇게 해주시고, 원단이 두꺼울 때 하나는 조금 길게 해주셔서 재봉이 다 된 후에 세탁을 해도 어, 염이 지지 않게 그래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음, 여름에 인견, 인견 세탁기 한 세너 번 돌리면 터지죠. 그래서 어, 인견 옷을 기성품을 사보면 시접이 상당히 두껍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보통 일 센티미터 해가지고 하는데, 음, 그렇게 하면 터질 가능성이 많거든요. 음, 일 점 오 내지 이 센티미터씩 하는 경우가 많아요. 세탁을 많이 하는 경우. 그 이유가 다 있죠. 이렇게 하나만 해서 이제 여기 뒤집으면 둥근 부위니까 V컷을 하겠습니다. 암홀, 목선, 그렇게 안으로 모여지는 곡선일 경우에는 가위집을 그냥 요렇게 사선으로 내지 말고 V컷을 해줘라. 갈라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되면 어느 쪽으로 그 시접을 이렇게 넘겨 가지고 그 부분으로, 어, 상침을 한번 하죠. 어, 근데 얘는, 어, 그 상침을, 상침을 하는데 두 개를 같이 합니다. 두 개를 같이.
뒤집어서 뒤집어서 얘를 같이 해주겠습니다. 상침. 손으로 살살 다려서 핀을 꽂으시고 요 위에다가 놓겠습니다. 자, 놓으실 때 어, 겉에서 봤을 때는 이제 시접이 넘어가지 않게끔 살짝만 이렇게 했을 다음에 상침을 한번 놔주겠습니다. 이걸 왜 상침을 넣느냐 하면은 나중에 이 부분을 다릴 건데 어, 길이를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그럽니다. 목이 울지 말라고 이렇게 해서 상침을 한 줄 놓습니다. 그럼 이 부분은 뭘 할 거냐, 이 부분 나중에 다려 줄 겁니다. 사이즈 돼서 확인하신 다음에 어, 다림질을 해줄 거거든요. 근데 다림질을 하다 보면 늘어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미리 한번 재봉을 싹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잘라 놓으시고 다림질을 한번 할 겁니다. 너치 표시해서 다림질을 이렇게 다려줄 거거든요. 어, 그거는 이제 좀 이따 하고, 그 다음에 주머니감, 주머니의 뚜껑감이죠. 뚜껑감. 뚜껑감을 제가 여기 가운데 왜 접어놨냐면 어, 백구십구부터 백십이 넘어가면 주머니 가로가 너무 커집니다. 이 사람들 이제 옷 품에 맞춰서 이게 패턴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품이 넓어지니까 이 부분도 넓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주머니는 얕은데 가로가 커지면 그것 또한 이상하겠죠. 그래서 어, 자기가 원하는 치수로 어, 약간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음, 이런 것들은 다 디자인 기능이 아니라 디자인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주머니 기능을 하지만 앞판의 밋밋함을 커버해 주기 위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조금씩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재봉을 하느냐, 이 지점 있죠? 요 지점부터 요 지점까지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시작선 맞춰 주시고요. 본을 넣고 본을 따라 하시면 딱 모양이 제대로 가겠죠. 요때 밑에 걸 살짝만 당겨 주십시오. 왜? 밀려가 버리니까 뒷판이 커지면 안 되기 때문에 살짝만 잡아 당겨서 해주시고 이제 놓으셔도 됩니다. 곡선 따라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여기 이제 세로선 할 때도 밑에 원단을 조금만 당기세요. 이쪽으로 응. 조금만 당겨서 스판이 많은 거는 너무 많이 당기면은 어, 울겠죠. 조금만 당겨 주시고, 그러면 하나가 되었습니다. 일단은 두 개를 다 자를게요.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 다음 V컷을 해주십니다. 곡선 부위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뒤집으시고, 자, 그러면 아까 살짝 당겼기 때문에 원래 원단, 그 뒤에 들어가는 원단은 살짝 이렇게 안으로 모여집니다. 작아지죠. 여기, 여기 보면 이제 표시가 나거든요. 우리가 이제 약간 당겼기 때문에 얘도, 어, 겉판에서 상침을 넣으시겠습니다. 그쪽에서 자, 상침을 놓으실 때 어디서부터 놓았냐? 우리 아까 재봉한 선, 그죠? 어, 재봉한 선 놔주겠습니다. 곡선 잘 꺼내 주시고, 자, 이렇게 뚜껑값이 준비가 되면 안쪽에서, 바깥 아닙니다. 안쪽에서 완성선을 그려 주십시오. 완성선을 그려서 안에 원단을 잘라 주겠습니다. 왜? 나중에 어, 뒤집어서 재봉, 그 몸판이랑 재봉을 할 때 얘 부분이 너무 두꺼워지니까 일 대 일로 하셔도 되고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이, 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차이 나게끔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불필요한 시접들 다 자르셔서 일 센티미터에 딱 맞춰 놓으시고, 안에서 봤을 때, 뚜껑감이 안에서 봤을 때 이렇고, 그다음에 겉에서 봤을 때 이렇게 두 개가 서로 차이가 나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음, 이렇게 놓고 얘를 홀 구멍을 표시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 하지 않을 겁니다. 홀 구멍은 나중에 주머니까지 다 달고 나서 다시 한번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홀 구멍은 내줄 겁니다. 그럼 얘는 주머니감은, 뚜껑감은 일단 완료. 일단 완료. 다음 주머니감. 주머니감 나중에 어, 오버록을 쳐야 되거든요. 오버록 칠 때 이 부분을 같이 마무리를 해 가지고 칠 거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다 다림질을 해서 접어 놓은 후에 이렇게 일 센티미터로 자르십시오. 그래 해야 어, 마감이 예쁘게 되는 것 같아요. 일 센티미터로 자른 후에 다림질을 하지 마시고, 다림질을 하고 나서 모든 성형이 끝난 후에 일 센티미터로, 꼭 일 센티미터 아니어도 됩니다. 일 점 오 하셔도 되고 그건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원단 같이 올풀림이 생기지 않는 그런 원단은 굳이 주머니 안쪽까지 오버록 안 해주셔도 됩니다. 다림질이 다 끝난 후에 시접을 정리해 주기.
그러면 어, 뒤집었을 때 이렇게 되죠. 어, 이제 요 선으로 재봉을 해줄 수도 있는데 어, 이 옷은 상침이 무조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재봉하는 건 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이걸로 자, 요거 하실 때 주의하실 점, 바느질 선이 바깥으로 드러나죠. 우리가 요 라인을 맞춰서 할 수밖에 없잖아요. 요렇게 해서 물론 조기를 대고 하면 요 라인을 딱 맞춰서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든지 그건 상관이 없는데 여기 두께가 있단 말이에요. 원단 두꺼운 거 높이를 맞춰 주시고 실도 딱 당겨 주시고 이쪽으로 하든 저쪽으로 하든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예쁜 쪽으로 하시면 되는데 일정하게 일정하게 되도록 오른쪽 왼쪽이 일정하게 되도록 해주십시오. 다른 원단을 놓고 시작하시면 예쁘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실도 안 엉키고. 다음 조기를 대고 똑같이 뒤에서 요거 잡아서 원단이 밀리지 않게끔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거는 바로 따라가면 된다. 그죠? 여기서도 첫 발이가 딱 드러나지 않게끔 안으로 쏙 집어 주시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단차도 맞춰지고 옆에 튀어나오는 것도 없이, 이제 다른 원단 이거 되는 거는 계속 써야 되니까 하나는 놔두십시오.
그러면 주머니감은 완료. 나중에 붙였고 나서 이 위치 어, 표시합니다. 주머니감 완료. 잘 놔두시고요. 이제 다시 한번 다림질 하러 갈 건데, 이거 이 부분을 다림질을 얘를 이렇게 접어서 다림질을 하십니다. 방금 재봉한 실 있죠? 안 보이게, 실이 안 보이게끔 다림질을 딱 하시고요. 이렇게 하셔서 실이 안 보이게끔 다림질을 해주시고, 그러면 반대편은 뒤집어서 그거를 덮든지, 덮어야 이게 바깥쪽이 되죠. 네. 그렇게 이렇게 되도록, 단차가 되도록 그렇게 해주시든지, 아니면 일 대 일로 하든지, 그거 좀 편하신 대로. 어쨌든 이 실이 안 보이게끔 이렇게 접어서 다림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림질. 그러면 밑에 것도 그 실이 안 보이게끔 이렇게 살짝 라운드를 쳐서 다려서 요 라인하고 일 대 일이든지 살짝 위로 나오든지 그렇게 다려 주시기 바랍니다.